얼갈이 배추 한 단 구입해서 한 반 단 정도 이렇게 데쳐서 잡수시면 요거 아주 맛있거든요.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이렇게 윗부분에 뿌리 부분만 하고 나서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으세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요거를 줄기부터 이렇게 좀 넣으세요. 넣어서 잠깐만 잡고 계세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요거를 완전히 다 밑에까지 잎이 잠기도록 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됐으면 요거 이제 건지세요. 이렇게 해서 열기 빼주고 한번 헹궈주세요. 그다음에 물기를 자근자근 빼주세요. 멸치는 만약에 중멸치 쓴다 그럼 내장까지 그냥 다 쓰시면 되는데, 중멸치 중에서도 약간 큰 중멸치가 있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대가리 떼고 안쪽에 있는 내장 조금 빼주시는 게 훨씬 더 고소하게 드시는 거예요. 요거 가지고 마른 팬에 한번 볶아내세요. 그래야 맛있어요. 약한 불에서 조금 볶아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한번 식히세요. 이렇게 대파 한 대가 들어갑니다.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그 다음에 고추도 다 넣어요. 이것도 썰지 않고 그냥 다 넣어요. 멸치도 그냥 다 넣어요. 된장, 고추장, 양념을 버무리세요. 주물주물. 그리고 난 다음에는 여기에다가 쌀뜨물 준비하세요. 자, 이 상태로 해가지고 끓이는데 한 10분간은 센 불, 30분은 은근한 불에서 잘박잘박하게 찜을 하세요. 완벽하게 졸여졌거든요. 엄청 부드럽고요. 이 안에 들어있는 멸치가 아주 기가 막히게 고소하게 맛있습니다.